네, 경희 피레타니원의 강재춘 원장입니다. 오늘은 이제 신경섬유종, 단발성, 다발성, 이 신경섬유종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저희 한의원은 모든 질환을 이제 세포열 에너지 대사적인 관점, 피레토테라피적인 관점에서 병을 연구하고 또 치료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세균과 바이러스적인 관점, 또 영양학적 관점이 아니라는 점을 좀 이해해 주시면서 이 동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자, 그러면은 신경섬유종에 대해서 제가 좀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이 사진은 저희 이제 한의원에서 찍은 사진인데요. 신경섬유종 환자분의 체열 영상 사진입니다. 원래는 이 체열 영상은 이 배가 따뜻해져야 되고요. 상체는 열이 좀 덜, 배보다는 덜 온도가 높아져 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머리는 차갑고 배는 따뜻해져야 되는 영상이 정상적인 체열 영상인데 지금 이렇게 반대로 되어 있죠. 상열, 하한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수성 화강이 제대로 되지 않고 물은 실은 차가워서 밑으로 내려가 버리고요. 화는 열을 받아서 위로 올라가는 이러한 수화부재의 상황이 되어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제 어떻게 해서든 배는 따뜻하게 해서 열은 위로 올라와 줘야 되고, 물은 올라와 줘야 되고, 또 불은 또 식혀서 열은 내려와 줘야 돼서 수성 화강이 제대로 돼줘야 건강해질 수 있다라는 이야기인데, 이러한 체열 영상 사진에 있어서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수성 화강이 제대로 안 되고 열은 상체로 떠버리고 또 물은 아래로 내려가는 이러한 체열 영상 사진을 볼 수가 있고요. 신경섬유종의 대표적인 증상입니다. 이렇게 볼록볼록 신경섬유를 따라서 이렇게 종기, 종양의 어떤 형태를 보이는 것을 신경섬유종이다 이렇게 하고 있고요. 저희 한의원에서 이제 신경섬유종을 치료하는 사진인데, 여기에 전형적인 신경섬유종이 있습니다. 근데 치료한 결과 이렇게 사라짐을 우리가 눈으로 볼 수가 있죠. 자, 치료는 잘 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떻게 치료해야 되는지 그 방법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러한 치료하기 전에 우리가 다양한 증거 정황들을 우리가 찾아내야 됩니다. 그래서 그걸 세포열 에너지 대사적인 관점에서 분석 좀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런데 저는 항시 모든 질환의 시작을 세포의 손상으로부터 시작이 된다 그랬죠. 근데 세포가 손상을 받게 되면 바로 그게 심부온도가 내려가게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모든 질병의 시작은 세포의 손상, 심부온도 저하로부터 시작이 되는데, 이 심부온도가 내려갈 때 우리가 생존을 위한 4대 법칙이 생긴다라는 이야기예요. 그게 바로 모공은 닫히고 땀 분비는 감소하게 되고, 또 열이 쏠림으로 인해서 피부 온도는 올라가고, 그 피부 온도가 올라간 부위에 표면 장력은 약해지고 응력이 강해지는 이 네 가지 현상이 체질, 남녀노소 불문하고 또 식물, 동물 불문하고 다 생기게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걸 제가 23년 전에 찾아냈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모든 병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이 네 가지의 현상에서 벗어날 수 없다라는 이야기예요. 환자가 내원하게 되면 이러한 네 가지 현상이 있나 없나를 먼저 체크하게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신경섬유종은 이 신경섬유의 전형적인 구조입니다. 이 세포 핵이 있고 이 세포체입니다. 세포체. 그 다음에 이게 축삭 돌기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는 아주 작은 가지 돌기들이 있습니다. 신경섬유종은 이 가지 돌기나 이 축삭에서 종기 종양이 생기는 질환이다. 이렇게 보시면 이해가 쉬울 겁니다. 자, 그러면은 신경섬유종의 정의를 한번 볼까요? 자, 서양의학에 있어서는 말초신경의 축삭돌기를 둘러싸고 있는 신경세포, 섬유아세포, 신경초세포 이런 구체적인 이제 세포들이 있는데요. 저는 신경세포 주변에서 발생되는 양성종양이다, 이렇게 정의를 내리고 있고요. 이제 저의 한의원에서는 이제 심부온도의 저하로 피부온도가 상승되잖아요. 바로 그때 이제 표면 장력은 약해지고 응력이 강해지는데, 자, 이러한 현상이 신경섬유 표면에 나타나는 거예요. 신경섬유의 표면에 온도가 올라간 겁니다. 그래서 그때 표면 장력이 약해지고 응력이 강해지면서 조직에 변형이 오고 그때 종기 종양이 생겼다. 그래서 신경섬유에 종양이 생긴 것을 신경섬유종이다, 이렇게 정의를 내릴 수 있다라는 이야기예요. 뭐 쉽게 이해가 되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세균과 바이러스적인 관점에서 바라보면 전혀 이거는 이해가 될 수가 없는 거죠. 조직의 변형은 뭐 유전자의 변형이다, 변이다, 돌연 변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그러나 유전자의 변이는 왜 발생했습니까? 라고 또 구체적으로 따져들 때는 말을 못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 신경섬유종의 원인은 과연 뭘까라는 이야기인데, 서양의학에 있어서 아직까지 명확한 기전은 밝혀지지 않았다라는 거고요. 한편 가설로는 상염색체성 우성 유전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저는 유전으로 보고 있지 않다라는 이야기예요. 바로 심부온도가 내려가서 과도한 열쏠림이 생겼고, 그때 그 열이 신경섬유 표면에 열이 쏠렸고, 그때 피부온도가 올라갔고 표면 장력은 약해지고 응력이 강해지는 과정 속에서 종기종양이 되었다, 이런 소리입니다. 저는 원인을 명확하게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신경섬유종을 분류를 해보고 또 특징적인 증상을 한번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이 단발성으로 생길 수도 있고 다발성으로 생길 수 있는데, 이 단발성은 열이 쏠리는 과정 속에서 한 부위에만 생긴 겁니다. 그래서 그쪽에 열 에너지가 중첩 교차가 되어서 신경섬유의 표면에 온도가 올라갔고 그때 종기종양이 된 거고, 이 다발성은 알고 보면 열에너지 중첩 교체가 여러 군데에서 생겼다라는 이야기예요. 그 여러 군데가 실은 우리가 열에너지는 구멍, 관절, 마찰이 많은 쪽으로 열이 잘 쏠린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구멍이 있는 안와, 경부, 배부, 서해부, 혀와 위장관 이러한 등에서 다발성으로 잘 생길 수 있다라는 이야기예요. 바로 구멍, 관절, 마찰이 많은 쪽이잖아요. 자, 그럼 특징적인 증상을 보시면 단단하지 않는 또 반구형, 또 용종성의 종양이 생기고, 또 피부색 또는 갈색에 서서히 자라나는 그런 구진이나 결절로 나타난다 이겁니다. 그래서 볼록볼록 이렇게 해지는 거예요. 근데 그게 서서히 이제 구진이나 결절이 되고 또 이제 심해질 경우에 있어서는 이제 단단해지고, 또 단단해진 이후에 이제 종기 종양으로 이렇게 커져 나가는 거죠. 바로 이 종양 부위는 얽히고 꼬인 밧줄과 같은 모습의 진피나 피하 지방층의 덩어리가 나타나더라라는 이야기인데, 바로 이러한 신경초종 같은 경우는 신경초에 있어서 이렇게 볼록 이렇게 튀어나올 수 있다라는 이야기고요. 자, 이게 이제 신경섬유종인데 이렇게 막 거미줄과 같은 이렇게 막 엉켜서 이렇게 생긴다라는 이야기예요. 자, 이 악성의 슈완 세포종 같은 경우는 악성이라서 이 응력, 밀어내는 힘이 강해지는 거죠. 그래서 쭉 늘어지는 형태의 신경초종의 증상을 볼 수 있다. 현미경 소견을 볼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러한 현상들은 우리가 이 열 에너지가 밀어내는 힘에 하나의 세기와 관련이 있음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신경섬유종은 좀 막 엉클어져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 종 속에서 힘이 막 이렇게 빙글빙글 돌고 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확 밀어내는 힘이 약한 거죠. 그래서 양성으로 나타날 수 있는 거죠. 강력해지면 악성이 된다 이런 거죠. 계속 무한증식할 수 있기 때문에 이는 악성의 형태, 이거는 양성의 형태로 이렇게 나타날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게 신경섬유종도 마찬가지로 이 응력의 크기 또 세기에 따라서 우리가 양성이 될 수 있고요. 계속 커져버리면 이 악성이 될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 신경섬유종의 증상, 또 형태, 또 이러한 응력의 세기의 차이에 의해서도 이렇게 증상의 차이들이 나타날 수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 신경섬유종의 정의, 원인, 또 특징적인 증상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제 신경섬유종의 발생 기전이라든지 궁금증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